두 팀의 정규리그 마지막 맞대결 육 라운드 대결이 시작됩니다.
그냥
김아름 수비합니다. 베이스라인 인사이드로 던집니다.
아, 좋아요.
뱅크 샷 성공.
네.
김단비
역시 배윤 선수에게 뭐 트랩이 가더.
인사이드 김단비. 자, 외곽 잘 나온 공인데요.
아, 좋아요.
성공합니다. 자, 윤예빈 석점.
그렇죠. 우선은 지금 일사 잘 돌았어요.
외곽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채진 석점.
네. 자, 이런 부분을 놓치지 않는 신한은행이에요. 역시 상대 뭐 수비.
네. 자, 선수들이 많이 좀 넘어지는데요. 원거리 던집니다.
어.
석점.
저 신한은행이
석점차. 바로 던지는 유승인데요.
어, 네.
오, 클린 샷. 아, 석점만 지금 세 개가 한 점 차 게임. 십오 대 십사. 점프 패스 연결.
아하, 네.
아, 두 빅맨들의 호흡이 나왔네요. 김하받은 수비. 자, 패스로 넘어왔습니다. 바로 던지는데요.
어, 네.
성공합니다. 어, 김한별. 인사이드 좋아요.
아, 좋아요.
골밑 아우 놓쳤어요.
아하.
다시 마무리합니다.
네.
아, 하나님 선수가 지금 살짝 웃으면서 예, 언니 미안해요 하면서 손 공이 예, 배혜윤 선수 쪽으로 갔고요.
그렇죠. 네.
아, 잘 잘라 들어왔어요.
아하, 좋아요. 네.
김한비. 아, 김한별이 한엄지 페인트 존 잘 봤어요. 자, 리바운드 김단비. 외곽으로 자, 김이슬 기다리고 있다가 던집니다.
아하, 네, 좋아요.
들어갑니다. 자, 김이슬의 쓰리 포인트.
그렇죠. 김이슬 선수의 상.
한채진 top에 있습니다. 활짝 열립니다. 와이드 오픈.
아, 좋아요.
빨려 들어가는 김단비의 석점.
자, 우선 신한은행의 움직임을 보면 볼.
자, 패스가 좀 강했는데요.
아.
나가지 않았습니다. 오! 자, 뒤에서 빠릅니다. 김단비 선수입니다.
네. 참 이렇게 상대에게 쉽게 흐름.
코너 이다현을 상대로 던집니다. 박혜미 들어갑니다.
좋아요.
자, 박혜미 선수가 득점을 좀 보태. 자, 이다현이 다시 짧게 주고요. 자, 일 대일 가나요? 석점으로 갑니다.
오, 좋아요.
오호! 이다현입니다. 아, 지금 박혜미와 이다현의 showdown이에요.
뭐 지금도 슛이 들어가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 유승희 선수가 조율을 하면서 이 패스를 잘 빼줬고요.
네.
오.
오! 이명관!
인사이드 이다현 던집니다.
오, 좋아요.
오, 이다현입니다. 지금 박혜미. 자, 이명관 스크린 타고 던집니다.
오, 네.
이명관입니다. 이명관 석점.
자, 이명관 선수도 득점이
한엄지. 자, 버티는 이명관이고요. 빠르게 던집니다.
오, 네.
김이슬. 김이슬 오늘 석점 두 개.
되지 않았고요.
삼각 패스 연결. 볼 잘 나왔습니다. 던집니다.
오, 네.
들어갑니다. 김아름 석. 이경은에게 shot clock 칠 초. 오, 패스였습니다.
오, 좋아요.
아, 이경은
네. 어우.
hot hand네요, 정말. 골밑 던집니다. 이명관.
어, 네.
오, 이명관 깔끔하게 마무리 시킵니다. 자, 지금도 패스길을 알고 있었어요. 왼쪽으로 공 몰고 들어갑니다. 유승희 자신있게 올립니다.
어, 네.
And one입니다.
무한 플레이까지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길게 잘 봤네요. 김아름.
네.
오호, 성공하면서 석점 단독.
자.
그렇습니다. 자, 이다현 선수가 최근 두 경기 너무 활약이 좋은데요. 네. 리버스로 갑니다. 자, 이번엔 김단비가 마무리를 합니다. 남은 시간 삼 초. 두 팀의 정규리그 마지막 맞대결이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칠십구 대 육십오로 신한은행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신한은행은 역시 뭐 플레이오프를 준비하면서도 이 팀워크를 계속 맞춰가는 과정이었고요. 또 이런 부분들이 잘 보여지면서 오늘도 다시 한번 승리를 챙겼습니다.
승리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승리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어, 되게 많은 선수들이 로테이션으로 돌면서도 승리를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어, 사실 지난번에 인터뷰할 때 상당히 좀 떨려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오늘도 긴장이 되나요? <laughs>
아니요, 한번 해봤더니 조금 괜찮습니다. <laughs>
네, 최근에 만약에 인터뷰에서도 많이 보니까 너무 네, 반갑고 저도 저 역시 좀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은데 오늘 플레이에 대해서 조금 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른쪽 돌파 정말 좋아하네요.
오늘 왼쪽으로 더 많이 갔습니다. <laughs>
<laughs> 아, 그런가요?
네.
예. 예, 오늘 일단 뭐 돌파 뭐 일 대 일도 본인 좀 자신 있게 좀 해보려고 하고 하는 그런 좀 의지가 좀 보였는데 뭐 어떤 예, 내용이 좀 있었는지 예, 본인의 마음에. 예.
어, 몇 번 하니까 자, 자신감이 붙어가지고 상대방 삼성이 약간 조금 발 느린 선수들이 저한테 붙었을 때 조금 자신 있게 하려고 한 게 잘 된 것 같아요.
이렇게 특히 top에서 이렇게 상대를 좀 뒤로 끌어낸 뒤에 이런 돌파 같은 거를 많이 시도하잖아요. 뭐 이런 부분들은 감독님이 좀 지시를 하는 건가요? 아니면은 본인이 좀 일 대일에 자신이 있어서 좀 시도를 하는 걸까요?
어, 제가 어, 자신 있을 때 할 때도 있고요. 근데 보통 감독님이 주문을 하셔가지고 하는 거예요. <laughs> 왜 저럴까?
유, 예, 유승희 선수가 예, 부상도 좀 있었고 예, 기다림 시간이 좀 꽤 길었는데 지금 네, 최근에 활약하는 모습을 보니까 이 봄농구 이제 플레이오프에서의 활약도 더 기대가 됩니다. 예, 봄농구를 맞이하는 유승희 선수의 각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뭐 정규, 정규리그가 막, 막판에 제가 조금 하는 것 같은데 어, 사실 조금 제 마음으로는 순위가 정해지고 나서 조금 잘하니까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큰 물에서 한 번 더 잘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아 뭐 유승희 선수 뭐 마지막으로 뭐 하고 싶은 얘기 좀 있으시면 아, 한번 해보시죠. 예.
어, 저번에는 진짜 떨려서 잘 말을 못했는데 일단 어, 저희 팀 트레이너 선생님들 저 때문에 되게 많이 고생하시고 어, 선수들도 저 많이 뛸 때마다 응원 많이 해주고 벤치 선수들도 특히 저희 B팀 선수들이 어, 어, 상대방 팀 상대를 해줄 때 그게 당연한 게 아니고 음, 고마운 일인데 너무 잘해줘가지고 저희가 연습이 잘 돼서 게임 때, 게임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후배들한테도 고맙다고 말하고 싶고 트레이너 쌤들한테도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네. 어, 맛있는 것도 좀 예, 사줍니까? 예.
지금 우시는 거 아니죠?
저요?
<laughs> 네.
안 울어요. <laughs> 울면은 흑역사 남을까봐 김기용 아나운서님께서 따라하실까봐 꾸역꾸역 참고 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유승희 선수 예, 건강한 예, 시즌 마무리하시고 봄농구에서도 멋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